이번 영상에서는 교과서 오십일 쪽 사. 정수와 유리수의 뺄셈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탐구학습. 정수와 유리수의 뺄셈은 어떻게 하나요? 이 과정을 학습하기 전에 초등학교 때 자연수에서 성립하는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이용하여서 주어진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보려고 합니다. 사 더하기 삼은 칠. 뺄셈을 학습할 때 결과값 칠에서 이쪽에 있는 뒤에 것을 빼면 처음의 수를 찾을 수 있다 라고 초등학교 때 학습했습니다. 다시 사 더하기 삼은 칠. 결과가 칠인데 이 결과값에서 앞의 수에 더하였던 이거를 덧셈의 반대인 뺄셈을 칠에다 해주면, 즉 칠을 먼저 쓰고 뒤에 있는 수를 더했었지만 뺄셈으로 바꾸면 맨 처음에 있었던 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 빼기 삼은 사가 됩니다 라고 학습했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정수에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마이너스 사와 플러스 칠을 더하면 플러스 삼이 된다는 것을 학습하였습니다. 이걸 모르는 친구가 있을까요? 일단 여기다가 표시해 놓을 테니까 느낌표 i라고 표시된 거, i인가 느낌표 있는 이거 카드 확인해서 그걸 클릭하시면 다시 부호가 같은 것 다른 것에 덧셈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원래 탐구학습으로 돌아와서 결과값 플러스 삼에다가 앞에서 연산한 뒤에 것을 더했으니까 이것을 빼주면 처음 숫자가 나옵니다 라는 원리에 의해 플러스 삼에서 여기는 뒤에 있는 숫자를 더했던 걸 다시 빼주면 처음에 구하고자 하는 숫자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사가 나옵니다. 자, 검산을 해봅시다. 수직선상에서 세 칸 갔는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뒤로 백해야 되겠죠? 뒤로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연수에서 성립하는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이용하면 네모 안에 알맞는 수는 마이너스 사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수의 덧셈을 이용하여 정수의 뺄셈을 어떻게 할까요? 라는 것을 이번 시간에 학습해 보려고 하는데, 정수와 유리수의 뺄셈, 자연수에서 성립하는 덧셈과 뺄셈의 관계가 정수에서도 성립합니다. 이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정수에 무엇을 한다? 뺄셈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정수, 앞에 있는 숫자는 정수입니다. 양의 정수든 음의 정수든 영이든 상관없이 정수에서 양의 정수를 뺀다면 플러스 사 플러스 칠을 더했을 때 플러스 삼이면 빼는 플러스 삼, 즉 결과값 플러스 삼에서 뒤에 더했던 플러스 칠을 빼주면 처음 숫자 마이너스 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플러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사이므로 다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식 정수에서 양의 정수를 뺀 거, 목표죠. 정수에서 양의 정수를 뺀 거, 여기 좌변에 있죠. 왼쪽 처음식은 이 식과 같다. 플러스 삼에서 마이너스 칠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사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식은 여기 같다. 즉 결과값 이 동그라미와 이 별표의 결과값이 같으므로 이렇게 표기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식을 비교해 보니까 나는 뺄셈을 한다고 했어. 그런데 이것의 결과가 여기 있는 덧셈에 있는 뒤에 두 번째 있는 부호 음수가 있는 것과 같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뺄셈을 계산할 때에는 이 마이너스와 여기 있는 플러스 자리를 바꾸어서 계산해도 됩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오른쪽에 색깔로 표시되어 있어요. 처음에 주어진 식 정수와 양의 정수의 뺄셈은 뒤에 있는 것만 의미합니다. 뒤에 있는 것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바꾸어도 상관이 없다. 왜냐면 결과값이 같기 때문에. 부호를 바꾸는 겁니다. 부호와 덧셈의 기호를 바꾸는 거. 그래도 결과는 같습니다. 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정수와 음의 정수의 뺄셈. 마찬가지로 플러스 사, 아니, 플러스 육과 마이너스 사를 더하면 플러스 이가 된다는 것을 압니다. 이걸 이용하여 결과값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사를 더했지만 마이너스 사를 빼준다면 얼마가 나올까요? 그렇죠. 처음 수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꾸로 연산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역연산이라고 합니다. 역연산. 그런데 플러스 이와 플러스 사를 더하면 플러스 육이므로 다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가 같죠. 숫자가 같으나 부호가 달라도 결과가 같다는 거예요. 아무 숫자나 쓰는 게 아니라 숫자 같고 부호가 다른 이걸 확인해 보면서 비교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마찬가지로 첫 번째 있는 이 식이 좌변에 있는 이 식과 어때요? 같죠. 두 번째 있는 이 식이 오른쪽 우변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즉 정수의 음의 정수를 뺀다는 것은 여기 있는 부호 음의 정수 두 개가 만나면 얘를 플러스로 바꾸어 계산해도 결과가 같다라는 거죠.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오른쪽에 보면 양의 정수에서 음의 정수를 빼는데 음의 정수와 뺄셈이 만나면 양의 정수를 더한 것과 결과가 같다. 그래서 음의 정수와 뺄셈, 음의 정수, 이쪽이 음의 정수예요. 음의 정수와 뺄셈이 있을 때에는 양의 정수를 더한 것과 같다. 그래서 부호를 바꾸시면 됩니다. 따라서 정수의 뺄셈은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 덧셈을 고쳐서 계산한다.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꾼다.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꾼다는 것은 빼는 숫자, 뒤에 있는 숫자의 부호를 바꾼다. 뒤에 있는 숫자의 부호를 바꾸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덧셈으로 바꿉니다. 결과는 보면 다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했잖아요. 그래서 뺄셈은 모두 무엇으로 바꾸어서 계산한다? 그렇죠. 빼는 부호를 바꾸어 덧셈으로 고쳐서 계산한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리수의 뺄셈도 정수의 뺄셈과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뺄셈, 즉 두 수의 뺄셈은 무슨 수의 부호를 바꾼다? 그렇죠. 빼는 수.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 뭘로 바꾼다? 그렇죠. 덧셈으로 고쳐서 덧셈으로 고쳐서 계산한다. 방금 얘기했어요. 빼는 수, 뒤에 있는 수죠. 뒤에 있는 수를 바꾸어서 뭘로 바꾼다? 덧셈으로 고쳐서 계산한다. 자, 왼쪽에 있는 작은 글씨 보면 어떤 수에 영을 뺀 것은 그 수 자신이다. 자, 어떤 수에도 영을 빼도 그렇죠. 자기 자신이잖아요. 그래서 그 수의 자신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럼 예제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플러스 일과 플러스 오를 빼려고 합니다. 자, 그럼 빼려고 하는데 정수와 양의 정수의 뺄셈은 부호를 여기 있는 동그라미 뺄셈과 여기 있는 동그라미의 양의 정수를 모아한다. 그렇죠. 바꾼 것과 같다. 그래서 플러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오와 같다. 그런데 양수와 음수의 덧셈은 절대값을 큰 거에서 작은 것을 뺀 다음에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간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 이렇게 적었잖아요. 그렇죠? 다음 이 번 마이너스 이분의 삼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여기 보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즉 뺄셈 음의 정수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붙어있을 때는 뭐하고 같다. 얘를 덧셈으로 바꾸니까 덧셈으로 바꾸고 부호가 플러스 이로 플러스로 바꾼 것과 같다. 그럼 얘를 계산하려면 통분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구 플러스 육분의 사. 그래서 이제 계산 바로 할게요. 육분의 오 마이너스 육분의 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해되셨죠? 이제 일 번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플러스 오 정수와 양의 정수 플러스 육을 뺀다고 합니다. 그럼 이 숫자는 플러스 오 마이너스와 플러스이니까 얘네들의 부호를 바꾸어서 덧셈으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네요. 다음 이 번 마이너스 사 정수와 뒤에 있는 음의 정수를 뺄셈은 여기 마이너스와 즉 뺄셈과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거를 빼는 부호를 바꾸어서 덧셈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마이너스 이 점 일과 플러스 구 점 오 이것은 부호가 다른 뺄셈이므로 덧셈으로 이렇게 바꾸어서 계산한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십일 점 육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 이 수는 뺄셈의 음의 정수이므로 통분을 먼저 할까요? 통분 플러스 십분의 십육, 그 다음에 이는 플러스 플러스에서 십분의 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플러스 십분의 이십일 이렇게 해서 문제 일 번 풀이를 하였습니다.
예제 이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소수와 분수의 뺄셈입니다. 전에 소수와 분수의 덧셈과 마찬가지로 둘 다 소수로 바꿔주거나 둘 다 뺄셈으로 바꿔주면 계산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풀이 과정을 확인해 보면 풀이 과정에서는 먼저 부호를 바꿔주네요. 뺄셈의 플러스이므로 덧셈으로 바꿔서 덧셈, 음수 이렇게 바꿔줬어요. 그 다음에 십분의 구를 소수로 바꾸니까 영 점 구에서 부호를 그대로 가져가서 계산을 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마이너스 일 점 오, 여기 뺄셈, 음수 이럴 때는 덧셈, 양수와 바꾼 것과 계산한 값이 같으므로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 일 점 오는 육분의 구이므로 다음과 같이 계산해주면은 플러스 육분의 칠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제 아니 끝났으니까 문제 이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뺄셈 양수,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칠 더하기 마이너스 오 점 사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십분의 십사 바꿀 수 있으니까 아니, 쓸게요. 마이너스 십분의 십사 플러스 마이너스 오 점 사이므로 소수로 바꾸면 여기 쓸게요. 소수로 바꾸면 마이너스 일 점 사 더하기 마이너스 오 점 사이므로 마이너스 육 점 팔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불편한 분수로 바꾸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 문제 이 번 플러스 영 점 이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뺄셈이고 마이너스, 뺄셈과 마이너스가 있다면 이들을 덧셈과 플러스로 고친 것도 계산이 같다. 그래서 바꾸면 이 부분은 사분의 일로 바꾸고 이 부분은 육분의 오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좁으니까 여기에 적으면 플러스 십이분의 삼 플러스 십이분의 십, 그래서 정답은 플러스 십이분의 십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이 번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